아무리 열심히 살아도 공허하고 힘들고 이런 거예요. 우리가 관음으로 사는 것은 네 자리에서 네 행위가 관음이 되는 것이지 돈이 많고 재산이 많고 무엇을 해야지 관음이 되는 것이 아니다. 아무리 네가 행편이 어렵더라도 네 자신이 관세음보살이다. 네 앞에 오는 자에게 행하라. 내 앞에, 내가 지금 있는 네 앞에 여기에 환경을 주는 데서 행하라 이 말이죠. 그래서 내가 식당에서 그릇을 날를 일이 생기면 그 사람들한테 행하고, 부엌에서 설거지를 해야 될 일이 내 앞에 지금 환경을 주었다면 이 그릇을 하나 닦아서 저 사람들이 음식을 먹는데 아주 힘이 될 수만 있다면 티 없이 행하리라 하고 그릇을 닦아라. 네 먹고 살라고 그릇 닦지는 말라. 그릇 닦다가 네가 여기서 죽으면 어떠냐? 두 번 다시 일생을 받아오지 않고 그렇게 하다가 죽으면 너는 천상으로 오르니라. 큰 일을 해야만 행한다 생각하지 마라. 너 앞에 주어지는 데다가 행하라. 한 뜸이라도 행한 게 있다면 너는 관음이니라. 걱정 마세요. 우리는 수없이 윤회를 해서 마지막 일생을 사는 것이야. 겁내지 말고 어려운 환경이라고 우리는 무엇을 못한다는 생각하지 말고 한뜸 행하는데 게을리하지 마라. 내가 다 보살필 테니까 걱정하지 마세요.